안녕하세요. 모두가 행복한 보험의 돈이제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보험가입 시 기준을 알고 있나요? 입니다. 먼저 제가 설명한 것 중에 궁금한 것이 있다면 카카오톡으로 문의해 주세요. 아이디는 QRWKAL입니다. 메일 문의도 받습니다. QORWK, QORWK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증권 분석과 가입 요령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증권 분석은 총 6가지, 보장의 크기, 보장의 범위, 보장의 기간, 보험료 납입, 납입기간, 납입 면제, 신담보 6가지를 통해서 증권 분석을 하고, 그리고 가입할 때는 이 6가지를 기준으로 1번 사망보험금, 2번 진단비, 3번 실손의료비, 4번 입원 일당, 5번 수술비, 6번 기타, 신담보, 이거를 통합적으로 해야 합니다. 근데 설명을 하다 보면 많이 헷갈려합니다. 자동차 보험처럼 내가 어떻게 가입했으면 좋을까? 그렇게 말을 하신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가입 내역을 상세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사망보험금은 상해 사망 1억, 질병 사망 1억을 가입하는 걸 추천드리고, 진단비는 3대 진단비, 암 진단비 5천만원, 뇌혈관 진단비 2천만원, 허혈성 신장질환 진단비 2천만원, 실손의료비는 1세대부터 4세대 어떤 거라도 가입하는 걸 추천드리고, 입원 일당은 상해 입원 일당 3만원, 질병 입원 일당 3만원, 수술비는 어떠한 수술에도 나오는 상해 질병 각각 수술비 100만원 혹은 상해 질병 1종에서 5종 수술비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걸 가입한 걸 추천드리고, 기타는 일상배상 책임보험이라고 1억을 가입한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이거를 좀 더 확장을 하면 사망보험금에서는 후유장애라는 것이 있습니다. 상해 후유장애 2억, 질병 후유장애 3천. 진단비에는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골절 진단비, 화상 진단비, 양성 뇌종양 진단비, 중증 화상 및 부식 진단비, 요거를 추천드리고, 실손보험은 세대별로 가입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입원 일당은 요즘에는 종합병원 입원 일당 혹은 상급종합병원 입원 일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수술비에서는 1종에서 8종 수술비, 각 회사마다 있는 알파 수술비라는 게 있습니다. 장기이식 수술비, 기타에서는 가족일상배상 책임담보 플러스 신담보를 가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화면을 기준으로 이 왼쪽을 저는 보험을 가입할 때 가장 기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기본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보이는 이 부분을 저는 어떤 보험에 가입했을 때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이러한 기준을 세워놓고 내가 기존에 어떤 보험을 가입했어. 그러면 이 기준과 비교했을 때 부족한 부분은 가입을 하면 되고, 만약에 많이 가입한 부분은 줄이면 됩니다. 근데 기준이 없다 보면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저는 기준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 기준을 캡처해서 가입하는 법도 추천드립니다. 이러한 기준을 선택할 때 첫 번째로 제가 보는 거는 담보 가입 내용 및 금액입니다. 어떤 내용을 가입을 할까, 혹은 얼만큼 가입할까. 두 번째는 보험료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기준이 되는 보험을 가입했어. 그러면은 보험료가 나옵니다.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가입 내용 및 금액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2번이 중요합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2번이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왜냐? 매달 보험료를 내야 하니까. 그만큼 경제적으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추천드린 거는 먼저 가입 내용, 아까 말했던 기준을 먼저 정해놓고 그 다음에 그 기준에 맞게 보험료를 선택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둘 다 중요하다 생각하고 비중은 보험료도 중요하지만은 내용 및 금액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봤던 이러한 기본이 되고 기준이 되는 금액을 제가 다니는 회사의 기준으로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냥 나는 보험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 기준이 되는 이 담보들을 가입을 했다 치면은 보통 20년 납 100세 만기로 가입하면 회사마다 약간 금액은 차이는 있지만 30세 기준으로 한 20만원 정도 나오고 55세 기준으로 똑같이 가입을 할 때 40만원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은 금액이 부담스럽다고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30년 납 30년 동안 돈을 내고 90세 만기로 하게 되면 30세는 15만원으로 줄어들고 55세는 34만원으로 줄어듭니다. 이래서 보험료를 조정하는데 먼저 담보 가입 내역이랑 금액을 먼저 보고, 아, 내가 이렇게 기준이 되는 보험료로 가입을 했을 때 보험료를 먼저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보험료를 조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조정할 수 있는 방법이 첫 번째는 일반 혹은 저해지 무해지 상품이라 쉽게 말해서 적립금이 있냐 없냐입니다. 두 번째는 앞에서 간단히 봤던 납입기간과 보장기간을 변경합니다. 세 번째는 비갱신형, 갱신형으로 변경하는 겁니다. 제가 앞에서 기준을 보여드렸던 거는 다 비갱신형 기준의 금액을 말했던 겁니다. 네 번째는 담보 금액을 낮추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앞에서는 기준이 제가 암진단비 5천만 원을 가입을 권했습니다. 하지만은 그 금액을 2천, 3천 원 낮추는 걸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기존의 A 회사의 암진단비는 가입돼 있어. 그럼 암진단비를 빼고 나머지 거를 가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기준 담보를 신담보로 변경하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험료를 조정하다 보면 생각보다 상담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 기준을 먼저 제시했고 그 기준에 따라 20년 납 100세일 때는 얼마, 30년 납 80세 만기일 때는 얼마, 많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각 담보별로 보험료를 보는 가입 설계서를 보다 보면 보험료가 얼마 비싸다, 이거는 뺐으면 좋겠다, 이 담보는 다른 회사보다 비싸네 싸네, 이런 식으로 상담이 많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이 상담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된가 하면은 고객님 입장에서는 꼼꼼한 건지 꼬투리를 잡는 건지를 헷갈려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설계사 입장에서도 그렇고, 저는 보험을 생각하는 시간은 2시간 안에 하는 것이 좋고, 만나기 전에 이런 것을 먼저 분석해서 최고의 솔루션을 제시하는 게 설계사의 전문성과 신뢰성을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이러한 것을 통해서 어떤 A라는 플랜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최종적으로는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해도 후회하고 안 해도 후회하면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